지금 뭐 하는 거예요? 팬미팅 공지 영상을 만들고 있어요. 우와, 우리가 드디어 연예인이 되었다. <laughs> 연예인까지는 아니고 댓글에 보면 여기도 와주세요, 저기도 와주세요 그런 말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팬미팅을 한번 계획을 해봤습니다. 아, 재밌겠네요. 팬미팅 장소는 바로 헤베스 라운지. 아, 헤르메스. 헤르메스 아니고 헤베스. 아, 헤르미온느. 헤르미온느 아니고 헤베스. 아, 헤레베지. 여보세요? 할아버지. 네, 헤베스 라운지라는 곳에서 하는데 저기 제가 지금 사진을 띄워놨죠. 저기 넓은 공간이 있습니다. 와, 저기 몇 명까지 올 수 있어요? 저기 45명. 와, 4명 오는 거 아닌가? <laughs> 오시는 길, 차 타고 오시는 분들도 있죠. 맞아요. 같이 오셔도 됩니다. 차를 타고 오신다면 정말 근처에 400m 정도, 572걸음. <laughs> 맞아요. 572걸음만 오시면 되는 거리에 홈플러스가 있어요. 그래서 홈플러스에 주차를 하시고 별도의 주차장이 없답니다. 그 건물에. 그래서 홈플러스 서면점에 주차를 하시고 오시면 됩니다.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전포역 2번 출구에서 381걸음, <laughs> 네, 244m밖에 떨어져 있지 않으니까 지하철을 이용하셔도 편리하게 오실 수 있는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시면 되고요. 시간표는 이렇게 한번 짜봤습니다. 저희가 11시부터 2시까지 그 공간을 빌려서 쓰거든요. 와, 공간을 빌리는데도 돈 많이 썼겠네요. 네, 팬 미팅을 하는 거라서 제가 돈을 좀 썼습니다. 11시부터 11시 반까지는 저희가 먼저 도착해서 준비를 하고 있을 텐데 그때부터 입장을 하셔도 됩니다. 11시 30분부터 12시 30분까지는 팬 사인회. 우와, 사인 누가 합니까? 당신이 하죠. 제가 어떻게 합니까? 그 펜을 입에다 물고 하시면 돼요. 와, 맛있겠다. <laughs> 전체 팬미팅 이때 이제 재밌는 게임들도 하고 여러 가지 뭐 Q&A 질문 받는 시간도 하고 그래서 게임에 이기시는 분 또 질문이 재밌는 분들에게는 키링을 선물로 드리는 걸로 하고 그리고 이제 정리하는 시간을 가질 때는 용민 키링 판매까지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재밌겠다. 많이 오세요. 그럼 그때 봅시다. 빠이요. 그때 만나요. 안녕. 빠이요.
빠이야.